안녕하세요. 한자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산척동의 금강 펜테리움 2차 아파트 34평 A타입 내부를 좀 볼까 해요. 여기 보이는 7동에 1937동의 내부를 볼 건데요. 함께 가시죠. 지금부터 동탄 2신도시의 금강펜테리움 2차 34평 내부를 안내해 드릴 텐데요. 이쪽으로 들어오실게요. 그러면 거실부터 일단 안내를 해드릴게요. 보시면 34평의 거실이고요. 금강 2차는 동간거리가 다 넓어요. 이거는 지금 단지 내에 있는 동인데 앞으로 동간거리가 넓기 때문에 앞에 view가 조금 시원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정남향이기 때문에 해도 아주 잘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점심때쯤 시간이거든요. 점심 12시 정도 됐는데 해가 아주 잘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주방 쪽, 맞은편에는 주방 쪽 모습이세요. 네, 보면 싱크대가 지금 이렇게 일자형으로 되어 있고 맞은편에도 또 일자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공간이 이동하시기에도 넓고 그리고 주부님들이 아주 선호하는 주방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주방에도 창이 있어가지고 보면은 여기 왕배산 숲자락이랑 이렇게 연결이 돼요. 금강 2차가. 그래서 뒤편은 지금 숲이 보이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주방에 이쪽에는 김치냉장고 자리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는 냉장고 자리가 준비되어 있으세요. 여기에는 이제 식탁을 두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맞은편을 한번 보시면요. 이곳은 팬트리 공간인데요. 보시면은 공간이 꽤 넓어요. 그래서 주방에 필요한 도구들이나 식자재 같은 거 많이 보관하실 수 있겠죠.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으로 들어오시면은 여기 베란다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빨래 건조대가 위에 준비되어 있어요. 안쪽으로는 여기 대피 공간이 되어 있는데 물건을 적치하지 말라고 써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대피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물건 적치하시면 안 되고, 그리고 안방에도 아주 해가 잘 들어오고 있죠. 이게 완전 정남향이기 때문에 채광이 아주 좋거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안방 쪽에 파우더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부부 욕실 되어 있는데 부부 욕실에 좋은 점이 여기 창이 나 있어요. 그래서 습기 안 차게나 아니면 환기시키기에도 너무 좋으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파우더룸 맞은편인데 이 공간에도 빈틈없이 수납 공간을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여기 수납 공간이 있던 자리 옆으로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안쪽으로 조금은 34평답지 않게 조금 작게 준비되어 있는 느낌이죠. 그래서 이 안쪽으로 연결되는 방이 하나 있는데 여기에 작은 방 사이즈거든요. 이렇게 큰 드레스룸이 안쪽으로 준비되어 있으세요. 그래서 안방에서 연결되는 문이 있고 또 드레스룸인 이 방을 지나면은 이쪽으로 문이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뭐 전신 거울도 달아주셨는데 이쪽으로 나가게 되면은 주방으로 연결되는 곳이에요. 이제 현관 입구 쪽으로 있는 작은 방 두 곳을 보여드릴 텐데요. 사이즈는 동일한데 현관 바로 앞에 있는 곳에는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안쪽으로 보실게요. 여기가 작은 방 첫 번째고요. 채광이야 안방이랑 거실 그리고 작은 방들이 다 이만큼씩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해가. 그래서 아주 밝게 해는 잘 들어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작은 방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쪽이 두 번째 작은 방이고요. 여기 두 번째 작은 방에는 안쪽으로 보시면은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으세요. 그래서 여기에도 이렇게 드레스룸이 되어 있고요. 이쪽을 열어야 되는구나. <laughs> 여기 이불장으로 쓸 수 있을 만큼 이렇게 또 장이 있어서 아이들 방으로 쓰실 때 아이들 옷이나 아이들 이불 수납에 되게 좋으실 것 같으세요. 여기 작은 방들 중간에 여기 공용 욕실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공용 욕실에는 보시면 욕조가 준비되어 있으시고 그 다음에 전면에 큰 거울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거울로 된 위에 수납장이 준비되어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현관의 모습을 안내해 드릴 텐데요. 여기 벽 쪽에 보시면은 입구 쪽에 일괄 소등이랑 그 다음에 가스 차단, 엘리베이터 호출하는 이런 버튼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에는 신발장이 양문형으로 이렇게 두 칸 준비가 되어 있으세요. 이쪽에는 조금 큰 짐들을 넣을 수 있도록 여기에 이렇게 사이즈도 다르게 높낮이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아래쪽에 보면은 좀 공간이 있죠. 여기는 이제 외출하고 다녀오신 다음에 신발을 바로 보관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앞에 쪽에 이제 공간도 조금 넓고요. 그리고 맞은편에는 전신 거울도 있답니다.
금강 2차 34평 내부 모습을 둘러보았고요. 10월에 금강 2차가 만 5년이 되어서 이제 등기 전환 시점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매매나 전세, 월세 매물들이 나와 있거든요. 좋은 금액에 있으니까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한자매 부동산이었습니다. 안녕.